공파 너는 뭐 없어? 마음에 드는 여캠? 내가 소개시켜줄 수 있는 여캠들 나열해볼까?
어, 얘기해봐.
일단 양갱이.
표정 씨.
표정, 표정, 표정. 쿠빈이.
왜 욕을 하세요? 저도 싫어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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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진짜 김은별 한 번만 더 언급하면은 제가 살인 지어드릴게요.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드리듬 당하는데.
맞아.
아, 맞아, 맞아.
저 근데 생각보다 인기 많아요.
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저거 주작일 가능성.
아, 아니, 근데 진짜 맞아. 쿠빈이가 약간 박스련이야.
와, 저 새끼 여기저기 꼬리 존나 치는구나 저거.
아, 또 지랄하네, 씨발. 야!
너 그렇게 하다가 방송 오래 못한다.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로.
어?
그 내 주변 친구들이 다 쿠빈이한테 반했어. 그 남자애들 한 번도 나한테 누나
어.
올?
좀 이쁘다 뭐 이런 말 한 적도 없는데.
그건 그냥 쿠빈이가 누나보다 더 예뻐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
어?
아니지, 아니지. 한 거지.
사실 어린 건 못 이기지.
쟤는 어리기만 해요.
아니요, 저 얼마나 귀엽고 매력 터지는데요.
그러니까 남자들 앞에서 얘가 눈을 잘 못 마주치고 뚝딱거린단 말이야. 뚝딱거리니까 남자들이 봤을 때 귀여운 거지. 그래가지고 쿠빈이가 그런 박스 짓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와 쿠빈이가 같이 있으면.
아, 설마 그날 우리 현실 합방 한다고 처음 만났을 때 쿠빈씨가 했던 행동이 다 그거였어? 아, 씨, 뭔가 이상하더라니까?
뭔 소리예요?
너한테 너한테
낯가려서 그래요.
뭔가 이상하더라고 사람이 행동하는 게 나한테.
자꾸 너 근황을 물어보고 이게 나올 때 막 설레하고.
내가 언제 근황을 물어봤어?
좆됐다. 이제 커뮤에 공파 이제 트젠한테도 고백받네 이런 얘기도 올라오겠네.
저 새끼 어디가 왜?
마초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너가 나한테 공파 좋다 그랬잖아.
물어봤어요. 와, 어이가 없네.
달라고 제대로.
내가 언제요? 내 채팅창 어떡할 거야? 진짜 아닙니다. 아, 이거, 이거 어, 알았어. <laughs> 아니, 나 씨, 환장하네.
<laughs> 쿠빈이는 외로워요.
하하, 참. 외로워요.
틈만 하면 남자 없냐? 오늘 합방 잡는 것도 남자 스트리머를 구해와라. 이걸로 정말 난리가 났어요.
그거는 그 말이 아니라.
예. 가만히 있어도 얼굴이 재밌는 남자 스트리머 원한다고 너 했어 안 했어?
아, 그건 했어요.
너 이, 그래 했잖아요.
아, 있으면 좋지. 공팔이파밖에 없잖아요.
그게 뭔 소리야?
예, 그것도 맞긴 해요.
너도 인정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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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뭔 소리야? 얘 무슨 얘기하고 있어 님들아?
아니, 공팔이파님 진짜 인성 좋으시고 최고인 듯.
알죠? 저만한 사람이 어딨어요?
에, 그래.
근데 쿠빈아 미안해. 데려온 게 이것뿐이야.
데려온 게 이거야?
어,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거요? 아, 예예, 다녀오세요. 야, 마초 누나 뒷담화 가고 있을까?
나쁘지 않아.
저 누나 오늘 왜 이러냐? 내가 봐서 저 누나 진짜 외로운 게 맞는 것 같아.
존나 외로워요.
뭐 너 코인은 왜 이렇게 많은데 왜 난 안 건드림 이지랄하던데?
어?
아니 진짜로?
뭐야? 그러면 당신을 원한 거네요.
아니야, 아니야, 전 싫어요.
왜요?
아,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그럼 이상형이 뭔데요?
그걸 왜 물어보시죠? 그것도 단둘이 있을 때 갑자기 또 별, 아니
아! 어, 저 이분 김칫국을 한 사발이 드시고 계시네.
요, 얘도 급한가? 요즘?
아니, 급해도 아무거나 먹진 않아요. 네?
아니 아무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 누나 남자 소개를 좀 빨리 시켜줘야 되지 않나.
네. 근데 마초는 약간 까맣고 몸 좋은 사람 좋아하는데?
까맣고 몸 좋은 사람? 조매력?
어? 근데 마초가 조매력님 되게 괜찮다 그랬어.
오? 매력형이랑 님들아 맞추는 나랑 둘이 동갑 아니야? 나랑 두 살 차이 날 텐데 매력형도?
어? 그럼 동갑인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저 저 저 저 쿠빈 씨는 뭐 어때요?
저도 해주시나요?
말고 저 말고 한 명만 골라보세요. 힘드시겠지만.
아, 진짜 공파님은 아니고요.
아 진짜 한 명만 골라보세요.
아, 골라보라고요?
에, 뭐 원하시는 사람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좀 약간 하얀 쪽.
죄송 죄송해요. 저는 좀 힘들어요.
아니, 전 까만 사람 안 좋아해요. 까맣고 머리 큰 사람 안 좋아하고요.
진짜 죄송해요.
뚱뚱하지 않고 허세 없고. 왜?
아니 채팅창에 맥마하고 올라왔는데 혹시 맥마라고 아세요?
맥만님이요?
맥마라고 맥크리 마스터라고 했는데 몰라?
아, 그래요?
음!
멋있으세요?
맥마 잘생겼지. 게임도 잘하고.
어, 그래요? 어, 좋아요.
맥마 괜찮네 여러분. 맥마 소개시켜줘야겠다 쿠빈이한테. 혹시 프린이라고 아세요? 프린?
아, 프리님은 알죠?
푸리님 완전 내 스타일.
프린이 형. 프린이 형이?
약간 푸근한 곰상 아니야?
좀 하마상에 가깝긴 한데.
하얀, 하얀.
근데 제가 지금 그 화장실 갔다 온 동안 조매력 씨 얘기 나온 것 같거든요?
어메.
아닌데요?
<laughs>
<laughs> 아닌데요?
맞아요? 조매력 씨 얘기 나- 나온 거 아니에요?
근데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아니.
얘기 나왔으면 어떡하게요?
진행시켜달라고요.
어?
오?
어쨌든 동갑이고 합방하고 교류를 하고는 있는데 밥 먹자 하고 삼 개월 동안 기다렸는데 답이
그치 그치 동갑이잖아. 까인 거 아니에요 혹시?
끝난 것 같은데?
아니 매력이 형은 근데 약간 그게 있잖아. 영어를 좀 많이 쓰기 때문에 누나가 영어가 좀 돼야 돼.
Hi, Hi, my name is Macho.
How are you? How are you?
끝이야, 저게.
I'm fine, thank you. And you?
What are you doing right now?
I'm drink alcohol.
I'm drink alcohol? You're drinking alcohol. Who are you drinking with?
What? 어, 라, one, one more, one more, one more say.
와, 이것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Uh, who are you drinking with?
What?
아니, 이거 심각한데?
Yes.
야쓰? 저 새끼 육수 우린다 씨발.
Yes.
야스? You love 야스?
I, I like ye- yes. Oh my God.
이제 취한 거 같은데 뭔가 상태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두 잔밖에 안 먹었어요, 아직.
아니 근데 누나 술 진짜 약해졌다.
술 약한 여자 어때?
구라 같아 누나가. 이 누나가 하면 누나 관상만 보면 소주 한 다섯 병 부실 수 있을 것 같은 관상인데 뭔 소리야.
아니,
저요?
또 잘생긴 사람 또 누구 있어? 나 해줄 사람은 없어?
왼팔이?
<laughs>
내가 어제 노방종 중에 연애 얘기가 나왔는데 나 그냥 왼팔이랑 사귈까? 이랬다가 <laughs> 트수들이 물음표 존나 올리면서 어? 왼팔님이 님이랑 사귀어주신대요? <laughs> 이래가지고
야 왼팔이 정도면 능력이 너무 많은데.
왼팔이 하얀데 어때요, 쿠빈씨?
아니야 진짜 왼팔이 눈 높아요.
높으실 것 같아요.
아니, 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할 만한 남자는 없어?
디스코드 한번 뒤져볼게 지금. 행수! 행수형이라고 있어.
게임하시는 분이야?
전 프로게이머야.
오, 이분은 내가 더 등치가 클 것 같아 보이는데?
참고로 이제 아구이뽀가 한 손으로 들고 던질 수 있어.
<laughs>
이제 약간 좀 호리호리한 매력을 가진 남자다.
아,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유엘썸. 아 유부남이구나.
탈락.
용형.
아니!
탈락.
아니 덩치 크고 요리도 잘하고 누나 이상형 아니?
아, 둘,
용영이 얼마나 섹시한데!
탈락!
아니 왜 누나 이상형 그 자체 아니면 그냥 곰상에다가?
곰상이 아니라 골리앗이야.
골리야.
골리앗이야.
와나나.
탈락.
아 와나나는 왜?
얼굴이 너무 길어요.
형 듣지마. <laughs> 에투샤.
에투샤님? 이분 매...
에투샤 정도면 야무지지.
어, 에투샤님 치니까 갑자기 어떤 예쁜 여자분이랑 사진 같이 찍은 거 있는데 여자친구분이야?
<laughs>
어, 몰라. 님들 에투샤 여자친구 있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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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그 다음.
에, 에.
그 미국놈 앤드류.
앤드류? 혹시 진짜 미안한데 내가 이거 좀 이분이야? 공주들 사이에서 이분이야?
몰라, 아무튼 그 사람 맞을 거야.
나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면 조매력.
그냥 매력이 형한테 연락을 한번 해봐.
그냥 너 조매력님한테 빠진 것 같은데?
아, 걔 인...
아, 매력이 형은 대신 그 그린카드 있는 사람 좋아하는데.
<laughs> 그린카드가 뭐야?
미국 영주권.
근데 내가 조매력한테 그 외롭다고 했더니 그 쿡성님을 소개시켜줘가지고 이분을 소개시켜줬어.
푹.
그래서 이걸 보고 난 느꼈지. 조매력은 지금 나를 그냥 어 그렇구나. 그러 아무튼 그렇대.
아, 어.
예.
아무튼 누나, 내가 매력이 형한테 한번 얘기해줄게.
어.
아, 지금 카톡 보낼게. 그냥 매력이 형한테.
야, 좋겠다.
형,
조매력 연락처는 나도 있어, 씨발.
형, 마초 누나가 연락 좀 받으래. <laughs>
아니, 답장은 되게 빨라. 답장은 빠른데 좀 이렇게 잘 이어줘봐. 어때? 근데 나랑 어울릴 것 같아? 야, 대답. 둘 다 대답.
어울릴 것 같아.
어울린 것 같은데? 괜찮은데?
고개 들어봐. 호빈아.
응?
너가 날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뭐 그렇게까지 속상해 해야 돼?
내가 근데 좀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너희 둘이는 그냥 너희 둘이 사귀어야 돼.
음,
답이 없어.
나도 맞다고 생각해. 인정하시나요?
네?
집중 안 하세요?
음, 아, 그냥 우리들이 살자.
진짜로?
진짜로?
음, 그래.
쟤 술 취했나 봐. 공파 너는 뭐 없어? 마음에 드는 여캠? 내가 소개시켜줄 수 있는 여캠들 나열해볼까?
어, 얘기해봐.
일단 양갱이.
표정, 씨.
표정, 표정, 표정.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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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쿠빈이.
왜 욕을 하세요? 저도 싫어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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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미도.
아, 미도는 내가 죽잖아.
거기는
거기 덩치 큰 양아치 오빠 하면 맨날 데리고 다녀서 무섭다고 미도는.
그래.
거기는 가짜코의 왕국의 가짜 사랑이야.
아니야. 그 큰 미도 가서 봤는데 미명은 진심이야.
<laughs> 아, 맞아. 그쪽은 진심이야.
어? 그 형은 존나 진심이야.
맞아.
경쟁자가 없는 사람 없어?
어, 있어. 윤개구리.
아, 잠깐만. 개굴님의 의견은 없어요?
저 개굴님하고 둘이 사진 찍은 것도 있어요.
꼬등어님.
꼬등어님? 그분은 돼?
아, 물어볼게.
아니, 물어보는 게 아니라 거기는 이미
물어볼 수...
있잖아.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있지. 아, 남자 있지.
어, 깜짝 놀랐.
미친년아!
야, 여자가 이렇게 많은데 지금 그러는 거야?
아, 싫어. 나는 그냥 혼자 살래 이럴 거면. 진짜 비분별 한 번만 더 언급하면은 제가 살인 지어드릴게요.
쿠빈아, 너도 있잖아. 주변에 막 흥남나님, 유후님 막 있잖아. 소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소중한 제 인맥을 놓치고 싶지 않은데요.
야! 나중에 진짜 우리 저거랑 같이 하는 거야 다.
뭘?
패션하고 소개시켜 주는 거야.
네. 네.
야, 진짜 데리고 오는 거다.
말투 지드래곤이야? 알았어.
진짜지?
너도 남자 스트리머 데리고 오는 거야?
그래, 나, 나 데리고 올게. 아, 소개팅 하자, 컨텐츠로.
아, 저 해줘요, 제발.
진짜로?
해줄게. 데리고 와줄게.
어, 누구?
그 아까 채팅 치신 분 중에 쿠빈이가 좋아할 만한 분 계시던데? 플레임님.
<gasps>
롤 프로게이머 호종님?
어, 맞아.
되겠냐, 이씨.
왜
선을.
생기셨어요.
쿠빈이를 왜 기죽여? 왜 쿠빈이 죽여.
아이씨.
나도 알아, 안 되는 거.
아니 통장에 이만 원 있는데 샤넬백 살 수 있어 왜 예쁜데 이런 거랑 똑같잖아.
자, 비유가 왜 이렇게 족같아요?
못 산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어.
뭐 이만 원인데 샤넬. 자, 이제 합방
뭐 어려워.
아.
여기까지 합시다. 됐어요. 이제 마음이 너무 상해가지고 더 이상 공파리파 와꾸를 못 보겠어요.
그러면서 휴대폰 배경화면 공파리파 해놓고 하면서.
뭔 소리예요?
맨날 맨날 그 패턴.
리얼.
쿠빈씨 쿠빈씨 질리지도 않으세요?
외국인 배우입니다. 존나 질려요.
저거 이제 잠금 해제 들어가면 딱 내 얼굴 박혀있는 거 다 아는데.
아, 제발 진짜 개소리 좀 그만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수고 많았어요.
다들 한
마지막으로 짠하고 갑시다.
네.
짠만 해줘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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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드시고.
Oh no.